지옥이 뭐냐면 거기 보면은 그 부자가 어 갔는데 목마름이 끝이 없죠. 그러니까 물 한 방울만 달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목마름이 목, 계속 목마른 게 뭐냐? 그게 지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으로 살면 예, 뭐가 끝이 안 나냐면은 목마름이 끝이 안 나요. 예, 욕심으로 옛사람의 특징이 뭐냐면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이신 하나님에게서 끊어져 가지고 그 생명이 없이 욕심의 지배를 받아가지고 목마름이 끝이 없는 그게 지옥이다. 그 상태가 지옥이다. 음. 그 상태 영원히 지속돼요. 하나님으로 단절돼. 지옥이야. 근데 하나님과 화목된 거 있죠. 화목. 하나님과 화목돼가지고 하나님과 연결돼가지고 하나님의 모든 그 자원을 공급받고 살아가는 게 천국이다 말이에요. 하천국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 영역이 천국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게 천국이다.
아멘.
자, 그러면은 다른 말로 하면은 음, 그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이곳이 하나님이 없는 곳이 다 지옥이죠.
맞아요. 아멘.
음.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사람들을 심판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래 포도나무가 있죠. 포도나무가 있는데 농부가 와서 가지를 탁 잘라버려요. 그러면 포도나무가 포도나무에서 끊어진 그 가지는 뭐죠? 끊어진 순간부터 지옥이에요. 왜냐하면 포도나무로부터 진액을 공급 못 받죠. 자기 안에 갇혀진 자원으로 살아야 되죠.
네.
그게 지옥이다. 내 자원으로 사는 것, 그걸 지옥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항상 자원이 부족하죠. 음. 그럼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이 여기 이제 그 공동체 우주교회 안에 들어왔어요. 근데 에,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이, 이 하나님의 충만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면은 어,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평안 이런 것들이 내게 공급이 돼가지고 내가 남들에게 인정을 안 받아도 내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시니까 내가 내 안에서 만족이 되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게 천국이라는 거예요. 천국은 부족함이 없는 곳이 천국이에요. 그래서 눈물이 없단 말입니다. 목마름이 없단 말입니다. 근데 여기 안에 있는데도 아이고 전 목사님이 좀 나를 좀 인정 안 해주나.
그게 지옥이에요, 여러분. 뭐 저 같은 인간한테 인정받아 왜 하려고 해요? 제가 인정해봤자 여러분 아무 상관, 상관없어요. 음, 그걸로 목이 축여질 것 같으면 제가 인정을 해드릴게요. 음, 그게 뭐냐면 아브라함한테 그, 그 뭐, 거지 나사로한테 물 한 방울 딱 주세요. 그거 똑같다니까요. 예. 저한테 인정받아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이 이미 그 하나님께 인정받을 거라고요. 예. 거기서 내가 그리스도로 만족이 돼야 되지, 눈에 보이는 사람한테, 예, 어떤 누구한테 인정을, 예, 인정을 받고자 하는 자체가 욕심이에요. 목이 계속 말라요. 계속 말라요. 예. 그러니까 뭐 저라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없겠어요? 예? 예. 제가 이렇게 앞에서 해도 여러분한테 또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을 수 있잖아요. 밑에 이, 앞에 서 있으나 앉아 있으나 인정받고 싶은 욕구는 똑같죠. 근데 우리가 서로 인정해주고 막 이렇게 한다고 해서 절대 만족이 안 됩니다. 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안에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아 어, 살게 될 때 그런 인정받고 싶은 욕구, 뭐 돈에 대한 욕구, 뭐 그런 모든 욕구에서 해방이 되거든요. 네. 자유케 되는 거예요. 자유케. 네. 아니, 주님이 뭐 아시면 되는 거고 주님이 나를 인정하시면 되는 거지 다른 게 뭐 필요 있어요. 네. 자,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그래서 죽어서 가는 지옥이 뭐냐, 죽어서 가는 천국이 뭐냐, 그렇게 생각해가지고는 천국과 지옥을 아예 알 수가 없어요. 아니, 주, 죽었다가 돌아온 인간이 없는데 어떻게 알겠어요? 네. 근데 성경 안에서 천국, 천당을, 천당을 하나님 나라라는 개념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천국이에요. 하나님 통치가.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임하는 거라 그랬죠. 이 땅에 임해가지고 이 땅에서부터 그, 그 출발되어져 가지고 그게 이 연속으로 되어지는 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마태복음도 그렇고 마가복음도 그렇고 누가복음도 그렇고 천국 선포. 그러니까 천국 선포 그러니까 우리 전부 다 천당만 생각해. 천당이라는 개념은 장소적 개념이죠. 예, 죽어서 어떤 하나님 만들어 놓은 천당에 간다. 이런 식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천당에. 예. 그런 식의 개념이 굉장히 불교적인 개념이고 성경적 개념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요, 어, 하나님이 계신 곳이 어디든지 다 천국이잖아요. 그게 그들이 애굽에 있어도 바벨론에 있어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으면 그게 천국이죠. 어. 근데 여러분이 그러면 이 땅에서도 내가 천국을 살아야 되죠. 죽어서 천국 갈 생각하지 마시라니까요. 그것만. 이 땅에 이미 천국이 임했죠. 예수님이 이 땅에 천국을 가져왔죠. 그 예수님이 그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가지고 이 땅에서 우리가 천국을 경험하고 누리고 천국을 전하고 천국을 확장하게 하셨다 이 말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런 그 천국 자체를 이 땅에서 맛을 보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미 옮겼잖아요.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죠. 예. 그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죠. 그게 천국이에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사는 백성이다. 예. 이제는 사단의 통치를 받는 존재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았죠. 그게 천국이다. 예. 자. <clears throat> 예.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계속 했잖아요. 이 빨간색으로 여기 검정색으로 C 부분이, 예, 빨간색으로 A, B, A, B, A, B. 그 A는 믿음에 대한 권고고, B는 그 믿음은 결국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에게서 벗어나면은 다 죽는다. 예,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여기 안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그게 골로새서라. 예. 그 어제 했는데 그 앞에 팀들이 우리 저기 우원영 목사님 팀에 강신 목사님이 가셔가지고 아주 집중적으로 코치를 해주셨는데, 뭐 배웠습니까? 하니까 꽃게를 배웠다 하더라고요. 예, 이 개를 배웠다, 개. 예, 기도문에서, 예? 예, 여기 보면은, 예, 여기 구하노니 있잖아요. 예, 여기 개, 개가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 원하노라. 여기 기도문이 나오죠. 여기서, 예, 누가 하느냐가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요. 누가 하느냐. 그래서 제대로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를 우리 우원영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제대로, 제대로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어제 받은 거. 예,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예, 예, 여기까지죠. 기도. 어, 예, 여기서 여기까지 색깔로 한번 설명을 한번, 예, 어제 팀에서 한 대로 한번 해주시고 다 들어보시고, 예, 일치하는지, 예. 예.
여기, 이게 주목사도 그렇고 주목사하고 색깔하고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문장이 굉장히 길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굉장히 긴데 에, 이것을 이 에, 개, 개를 중심으로 에, 풀어오면 될 거예요. 그래서 한번 잘 들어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laughs>
여기에서 주어, 주어 서술어 목적어의 영향, 그 여기에서 주어 서술어를 보니까 이게 전부 목적어의 그 우리 목적어의 구절인데 처음에는 주어가 어느 분이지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배운 성경으로는 이게 하시며 하시고 이러면 전부 성령님의 영역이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전부 처음에는 분홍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 마지막으로 총체적으로 목적어의 끝이 어디냐면 하신이에요. 끝에 하신인데 무엇을 하시냐면 하시기를, 하시기를의 주어가 중요한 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는 이게 전부 핑크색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이 하시게 하신 분이 누구냐 하면 하나님이라는 게 밝혀진 거죠. 그래서 너무 은혜를 받은 게, 아, 여기에 모든 하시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내한테 마음을 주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이 여기에 나오는 이제 첫 번째 개를 보면은 꽃게가 나오는데 하나님의 뜻을 채우게, 합당히 하, 행하여 기쁘시게, 열매를 맺게, 아는 것에 자라게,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기쁨으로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 어, 감사하게까지 모두 하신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신 거예요. 어, 그래서 핑크가 갑자기 전부 주황색으로 바뀌면서 감사한 게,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이 지혜와 총명, 즉 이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또 또 지혜의, 지혜이신 그리스도께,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노랑과 어, 분홍으로 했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뜻을 채우게 하시는 이 모든 분, 부분을 하나님이 우리한테 하시게 하시고 결국엔 어떻게 하시면 감사하게까지 감사하게까지 하나님이 하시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안에 이, 요, 여기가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감사하게 하신 다음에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 아, 저기 뭐, 출현을 하시면서 전부 주인공으로 비밀이 그리스도다 그 말씀을 해주셔서 저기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한다면 다 같이 읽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시작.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 영광의 힘을 쫓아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저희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데요. 이 선한 일이 저한테는 좀, 어, 이렇게 조명되어진 게 갈라디아서를 하면서 선하신 분은 하나님께서 일의 열매를 맺게 할 때 이 선한 일이 뭐냐? 그리스도의 형상을 담는 일이다. 이 생각이 들어서 이 일을 그리스도로 칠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 어, 복음의 종착점은 예수가 되는 것이고 예수로 사는 것이고 예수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이 선한 일이 결국에는 저는 이 비밀인 그리스도 실제로 사는 어, 그림자가 아니라 실제가 그리스도로 사는 그것이 선한 일인데 그것의 열매를 하나님이 총체적으로 맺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한테 이렇게 하게 하신다. 그래서 너무 은혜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에, 이거 뭐 얼마, 강 목사님도 얼마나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에, 여기 보면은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하시고가 색깔이 빨간색이죠. 그러니까 이 채우는 것을 하나님이 하신다 이 말이죠.
아멘.
여기도 보면은 기쁘시게, 예, 어, 주께 합당히 행하여 모든 일을 기쁘시게, 기쁘시게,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도 이것도 빨간색이 되어 있죠.
네. 하나님.
예. 어, 그 다음에 몇 개, 몇 개 하시며 했죠.
네.
예, 자라게 하시고, 능하게 하시며, 예, 이르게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예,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분이 아버지죠.
네.
어, 그러니까 여기서 쫙 받아왔는데 여기 아버지가 다 하신다는 걸 지금 이야기했잖아요. 예, 하신 아버지께 넘어서 가지고 이 아버지께 감사하는 것도 아버지가 하시기를 원한다는 거잖아요. <laughs> 감사까지도. 그죠? 그러니까 누가 하느냐가 진짜 중요하다니까요.
내 안에 계신
예, 이게 기도라니까요, 기도. 예. 자, 근데 이게 감사로 딱 맞았잖아요, 감사. 어, 사실 여기서 여기까지 모든 것들을 아버지가 다 하시죠.
아멘.
그럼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가 나와야 되겠죠. 근데 이 감사도 아버지께서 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laughs> 그렇죠? 예. 이렇게 문장을 정확하게 봐야 돼요. 근데 이게 모든 영적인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요, 요 말 한마디도 이 밑으로 뚫고 들어가야 돼요.
채우게.
어. 어, 그냥 지금 여기 아버지께서 하신다로만 끝나면 이제 더 깊이 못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영적인 지혜와 총명, 그러면 지혜가 뭐냐? 총명이 뭐냐? 아, 이런 게 어려워요. 지혜가 뭡니까? 그러면 아, 똑똑한 게 지혜 아닙니까?
<laughs> 예수 그리스도.
문제를 잘 푸는 거? 아, 주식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 뭐 이런 거. 그런 걸 이제 지혜라고 생각하고 목회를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걸 생각한단 말입니다. 근데 이, 이 지혜, 이런 말이 엄청 어려운 말이에요. 그러면 저기도 보면은 일 장, 이 장 삼 절에 보면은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죠.
그 안에 지혜와 감추어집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가 곧 지혜죠.
아멘.
그러면은 여기도 지혜잖아요. 모든 영적인 지혜다. 그럼 영, 지혜라 하는 것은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걸 지혜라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풀려면은 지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죠.
그거는 세상적 지혜예요. 그거는 이 빨간색 지혜가 아니다 말이에요. 근데 우리 문제가, 내 인생에 문제가 있어요. 만약에 어떤 <clears throat> 그, 어, 심각한 어떤 문제가 있어요. 이번에도 뭐 어떤 제 그 한테 하시는 분이 갑자기 이런 친척 가운데 살인 사건이 일어났어. 어, 그리고 뭐 경제적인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은 엄청나게 큰 문제죠. 그럼 그 문제를 풀려면 뭐가 필요해요? 지혜가 필요하죠. 그런데 우리는 그 문제 생기면은 내 머리가 돌아가. 머리의 지혜가 돌아가. 그러니까 내 머리의 지혜로 그 문제를 풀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 맡.
문제가 더 크죠. 또 문제가 뭐 이상한 쪽으로 막 흘러가. 근데 지혜라 하는 것은 그런 문제가 닥쳤을 때 내 안에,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지혜란 말입니다.
아멘.
어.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지혜이기 때문에 이런 지식이 지혜가 아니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어떻게 하시는가 보자. 그리스도가 그 문제를 푼단 말입니다. 그걸 지혜라 그래요. 그분 자신이 우리 인생의 문제를 풀 수 있는 유일한 지혜예요. 그분 자신이 지혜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엄청난 문제죠. 뭐 살인사건도 일어나고 막 그러니까. 근데 제가 그랬거든요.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머리 굴리지 마시고 지혜 쓰지 마시고 주님 자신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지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가십시오. 이렇게 갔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아멘.
어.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푸는 영적인 지혜와 총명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지혜의 총명이 그리스도 자신이라는 것을 아는 게 이게 가장 어려워요. 저기도 이 골로새서를, 골로새서가 사 장이잖아요. 굉장히 짧죠.
네.
굉장히 짧기 때문에 더 어려워요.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압축 파일이기 때문에 여기도 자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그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 그러죠.
네.
자, 말은 알잖아요. 뭐 어려운 말이 있어요? 그 안에, 아, 그, 그 안에 있다. 지혜. 아니, 아, 이 문제를 푸는 지혜다. 지식. 아, 이거 뭔가 이렇게 많이 안다. 모든, 전부 다. 보화, 아니, 보석이다. 감춰져 있다. 숨어져 있다. 모르는 말 한마디도 없죠. 모르는 말 한마디도 없어요. 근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뭡니까? 이렇게 딱 묻는 순간에 멘붕이 온다.
단어는 알겠는데 그것이 함축하고 있는 진짜 의미는 모르겠다. 그게 뭐냐면은 이 의문이, 성경이 그냥 문자에 불과한 거예요. 레터, 문자로 존재할 뿐이지 진짜 그것이 의미를 모르면은 내게서 체험이 안 돼요. 이게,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질 때 믿어지고 체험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 말 자체가 엄청 어려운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 있다. 여러분이 주석이든지 책이든지 어떤 책인지 보세요. 설명을 못해, 잘. 예. 그냥 뭐 뜻만 있지. 무슨 말인지는 아예 이해도 못한다니까요. 예. 그러면은 그리스도가 지혜잖아요. 영적인 지혜잖아요. 그러면은 아, 내 안에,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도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지혜와 의와 거룩과 구속이 되셨다 그러죠?
네.
그러면 그리스도가 지혜면은 죄사함의 문제를 푸는 지혜죠.
네.
죄를 사하는 지혜죠.
네.
화목에 이르는 지혜죠. 어, 평강의, 평강을 누리는 지혜죠.
네.
그러니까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그 지혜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해결이 되고 해방이 된다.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빼버리면 뭐가 없는 거예요? 지혜가 없는 거라고. 그리스도 자신이 지혜다.
네.
그러면은 내가 살면은 어리석은 것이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면은 지혜로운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가 지혜다 이 말 자체가 골로새서를 여러분이 막 아무리 읽어도 안 뚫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핵심이 뭐냐면 그리스도라 그랬잖아요.
예.
그리스도. 그리스도에 대해서만 계속 이야기하는 거라고.
네.
근데 그 그리스도가 뭐라 그랬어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랬죠.
네.
여기 그리스도다 해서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다. 그럼 그리스, 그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뭐냐? 그 지혜다. 이렇게까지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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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아, 이게 무슨 뜻이구나 알아지는 거죠.
네.
그러면 예를 들어볼까요? 목회를, 목회를 잘하려면은 지혜가 있어야 되죠.
네.
그 목회를 잘하는 지혜가 뭐겠어요? 그리스도가 하시는 게 지혜예요.
예.
네. 그럼 우리가 인생을 잘 사는 비결이 뭐겠어요? 그 지혜잖아요. 내 대신에 그리스도가 사는 게 지혜라니까요.
네.
어. 그러면 내가 아내하고 잘 사는, 행복하게 사는 지혜. 그러니까, 그러니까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이게 지혜예요? 요거를 딱 따와가지고, 어? 예, 행복한 가정생활의 비결. 어, 남편들은 아내를 괴롭게 하면 안 된다. 아내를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게 율법이고 의문에 해당해요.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모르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해보면 안 돼. 해보면 안 되면은, 하는데 안 되면 지혜로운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해서 안 되면 어리석은 거야. 해서 그게 해결이 되면 지혜로운 거예요. 그래서 해보고, 해보고 결판이 나는 거예요. 결판이. 그래서, 아, 그러니까 남편들이, 남편들이, 아, 아내를 사랑하라. 사랑이 빨간색이잖아요. 어. 아, 내 안에 성령이 곧 지혜죠. 그러니까 성령이 나를 통해서 사랑하는 것, 그게 방법이라는 겁니다. 지혜라는 말은 또 다른 말로 방법이에요. 방법. 음. 성령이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유일한 방법이라는 방법. 성령이, 성령을 통해서만 사랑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성령이에요. 그걸 지혜고 유일한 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골로새서가 짧기 때문에 쉬운 것 같지만은 굉장히 깊이 있고, 골로새서하고 비슷한 그 가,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요한복음도 그래요. 굉장히 의미가 깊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학자들도 굉장히 어려워하는 게 요한복음이에요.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계시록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은 에, 이런 식으로 추상적인 언어로 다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신학자들이 말년에 이게 그 연구하는 게 있잖아요. 수십 년 신학을 연구한 다음에 마지막에 요한복음, 요한 일서, 요한계시록을 마지막에 손댈 수 있는 게 요한서신 시리즈예요. 김세영 교수님도 마지막에 요한 신학을 하고 싶다 해가지고 그렇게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근데 골로새서에서 예수가 지혜다라는 게 뚫리면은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계시록 다 뚫려요. 가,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지금부터는 그 어제 했던 대로 다시 팀을 좀 나누어서 이 장 팔 절부터 해가지고 끝까지, 이 장 끝까지 하시고, 좀 하신 다음에 이제 다시 그 중요한 이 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아까 강민식 목사님이 이 장이 팔 절부터 끝절까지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부분이 여기 D하고, 그리고 마치고 나면 다시 여기 D 부분 하겠습니다. 요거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예, 그룹으로 모여가지고 좀 짧죠? 짧지만은 예, 할 수 있는 대로 빠르게 한번 예. 뭐 김영철 목사님하고 또 하셔도 돼요. 같이 이렇게.